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김현구 멘토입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건강하시고요. 어, 시간이 없으니까 종목 빨리 말씀 부탁드릴게요.
에이팩트 삼천팔백 원 이십 퍼센트입니다.
에이텍 사셨어요?
예.
아, 에이팩트, 에이팩트 사신 거구나. 예.
예.
사신 이유가 있어요?
그 반도체고, 그거 좀 좋다고 그래갖고 샀습니다.
네. 아, 테스트 장비라 그래요. 예. 에이팩트 올해 나쁘진 않아요. 추가로 좀 더 매수할 수 있으세요?
예. 예.
추가 좀 매수해가지고 목표가는 오천 원 정도 잡으시면 돼요. 올해는 이 반도체 쪽 소부장 쪽, 그러니까 삼성전자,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당분간 조정이 들어올 거예요.
예.
제가 볼 때는 조정이거든요.
예.
그러면 이쪽 이제 중소형 단으로 매기가 많이 들어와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올해는 이 반도체 소부장 가격이 올라간 것보다 올라갈 수 있는 어, 이런 쪽을 보는 게 좋고요. 에이팩트 같은 건 하이닉스 쪽에 영향을 많이 줘요. 근데 올해는 하이닉스가 더 좋기 때문에 이 에이팩트 이런 그 중소형 정도 사서 어, 오천 원까지는 우리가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올해는 좀 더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확률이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가져가는 게 보다는 이 스몰 캡으로 쭉 보고 오천 원 목표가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좀 더 사서 한번 가져가 보세요.
예.
네, 건강하시고요.
예, 고맙습니다.
꼭 수익 나시기 바라요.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